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EQ900입니다. EQ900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판매 가격은 1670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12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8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이렇게 검정 색상에 지금 상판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3.8 프리미엄 럭셔리. 주행거리는 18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 휠 상태고요. 엔진은 깨끗합니다. 쪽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자, 이렇게 와이드 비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자, 전자기화봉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있고요. 오토 홀드 되고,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앞좌석 1열은 메모리 시트 기능 됩니다. 시트 있고 전동 시트에 2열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컴포트로 자, 이렇게 시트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2열 뒷좌석 통풍 시트 됩니다. 뒷좌석 통풍 시트, 측방 경고등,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하이패스 되어 있고 블랙박스 달려 있고 전동 트렁크, 고스트 도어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6년 12월달 최초 등록일, 주행거리 18만 킬로 주행했고요. 침수 화재 영업 이력 없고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보시면은 앞에 범퍼하고 본넷 교환 있고 뒤쪽에 뒤 트렁크하고 리어 패널, 자, 이렇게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자, 이렇게 앞에 쿵 뒤에 쿵 한번 한 것 같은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EQ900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판매 가격 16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